안녕하세요, 뉴읽남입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은 훈훈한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유한양행이 또 선행을 하고 있습니다. 전에 소개드렸지만 유한양행은 폐암 신약 보험급여 될 때까지 무상 공급했습니다. 이번엔 저조한 출산율이 걱정인지 직원들에게 출산 축하금 1,000만 원씩 지급한답니다. 이런 게 진정한 기업이라 생각합니다. 이런 기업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검찰이 이재명 대표 기소를 위해 증언을 조작하고 있습니다. 이화영 부인은 남편이 정기고문만큼 무서운 심리적 압박을 받고 있답니다. 경찰, 아들 학폭은폐 혐의, 정순신, 윤희근 불송치. 윤 검사 시절 공금으로 쓴 밥값 술값 29개월간 1억 4,600만 원. 공개 대상 5명 중 압도적 1위. 50만 원 이상은 사용자를 남겨야 합니다. 그러니 49만 원 쪼개기 결제와 근무지 이탈했습니다. 검사가 피해자로 입건된 사건은 0.1%, 일반인은 32.9%입니다. 검사는 범죄를 저지르지 않습니다. 강진구 기자, 정치검사 저들에게 진실은 존재하는 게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다. 내가 지목하면 넌 범인이야. 증거? 만들면 돼. 이게 지금 검찰이 하는 짓입니다. 양평, 김건희 로드, 원희룡 취임날 첫 보고받고 15차례 회의, 공흥지구 특혜, 연루 공무원 승진 후 양평도 총괄, 공흥지구 여러 특혜 및 문서 위조 등의 혐의로 기소돼 있는 사람을 과장에서 국장으로 원포인트 인사발령 냈습니다. 그리고 양평군 담당으로 노선 변경안을 요청했습니다. 다시 갖다 쓰고 대단합니다. 누가 봐도 정상은 아닙니다. 고양이 뉴스에서 언급했습니다. 7월 13일 폴란드 동포 간담회 대통령의 건배사입니다. 내일 뭐 별거 없으니 오늘은 좀 마십시다. 그리고 다음날 폴란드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 폴란드는 핑계고 우크라 재건사업 슈킹과 쇼핑만이 진심인 듯합니다. 김진표가 계속 국민투표 없이 국회 의결로 개헌하자입니다. 국민 개무시하고 내각제에서 대대손손 기득권 누리려 하는 국짐당 뿌락지가 확실합니다. 김남국 의원 소명 불충분의 이유로 국회 윤리심사 자문위가 제명을 권고했습니다. 코인 조금만 알아도 틀린 말 하나도 없는데 틀딱들 설명을 해줘도 알아쳐먹질 못하니 이런 결론이 날 수밖에 없어요.
이준석은 당당하게 선거 3번 치를 정도 벌었다는데 와, 대단하다. 그러고 끝났습니다. 민주당 의원이라 이런 겁니다. 룬, 정치 보조금을 전부 삭감해서 수혜 지원하랍니다. 세금 집행은 국민의 대표인 국회가 정함으로 헌법상 불가능합니다. 산지, 태양광으로 산사태 발생 0건, 문정부 정책원인 여권 주장 틀려. 문정부 때 규제 강화로 신청이 줄었고 실제로는 박근혜 정부 때 늘었답니다. 국조실, 오송참사 허위보고, 검찰에 경찰관 6명 수사 의뢰, 꼬리 자르기 경찰은 개호구입니다. 그렇게 당하면서도 아직도 빨고 싶습니까? 김영환 충북도지사 재산공개 내역입니다. 2억 정도였었는데 도지사가 되고서 66억으로 증가했습니다. 룬, 북한 핵 도발 시 정권 종말, 42년 만에 전개된 잠수함 때문. 미국에 그렇게 퍼주고 왔으니 이리와 한번 태워줄게 이러니 신나서 개소리 시전 중입니다. 대통령실 사진입니다. 조만간 건희가 NSC도 주최할 것 같습니다. 빨리 탄핵해 깜빵 보내고 성괴 그만 보고 싶습니다. 최은순의 직업은 사기꾼. 반박 불가네요. 반박 시 변희재의 말이 맞습니다. 상식이 없는 정부의 대박 사건이 났습니다. AV 배우 아스카 키라라가 대한민국 예술문화인 대상을 받았습니다. 콜걸이 영부인 되더니 AV 배우가 예술문화인 대상 받고 참 어이가 없습니다. AV계의 전설인 시마케는 관저 불러서 줄리상 줄 거니? 상식밖에 정부인 건 확실합니다. 제목이 잘못됐네요. 개의 씨가 들은 불알 보호위원회. 합치면 개 씨불알 보호위원회. 한 글자 빠진 느낌입니다. 엄마부대 주옥순, 일본서 오염수 방류 찬성 집회. 와, 자식 새끼들도 대단하다. 나 같으면 쪽팔려서라도 저런 짓 못하게 하겠다. 경비는 어디서 난 거니? 서초구 초등교사 일기장 내용 입수. 경찰이 가져가서 아무도 확인 못하는데 경찰이 자료 줬다면 해당 경찰 조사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기사 보시면 연인관계, 우울증으로 정신과 치료 받았다고 하고 교사 개인의 일탈로 마무리 지으려고 수작질 뻔히 보입니다. 진정한 기레기 박아름. 니 같은 게 기자인 우리나라 현실이 쪽팔리다. 교사 폭행한 6학년 초등학생 최고수위 처분받은 게 결국 전학이랍니다. 자식이 죄를 지으면 부모가 받던지 해야지 애를 어떻게 가르쳤으면 선생님을 때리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제도 개선이 필요합니다.
1. 도쿄 전력, 오염수 현장 취재, 한겨레, MBC는 안 된다. 사실을 보도하면 취재 거부당하는 이 정부인데 뭘 바라겠습니까? 이런 건 정부의 강력한 항의를 해야 하는 상황이지만 기시다 똥꼬 빨기 바쁜 정부입니다. 뭘 되겠습니까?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